누구의 유리화지?
분모의
분모의 유리화죠.
왜 이렇게
분모의 유리화.
낮지?
수의 체계에 대한 이야기였고 실수 체계를 배웠잖아. 그지?
네.
실수는 뭐랑 뭐로 분류가 되지?
유리수랑 무리수.
유리수
유리수와 무리수로 분류가 된다고. 맞습니까?
예.
그러면은 무리수에는 뭐가 있지?
순환 x 무한소.
순한 x 무한소수니까 뭐랑 뭐가 있지?
순화하지 않는 무한
파이
파이랑
파이 루트 5.
루트 2
루트 2, 뭐 루트 5, 루트 3.
3
그런데 루트 4 같은 건 여기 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라는 것까지. 그지? 그러니까 분모의 유리화라는 건 뭐냐면은 분모에 있는 무리수를 뭐로 바꾸겠다?
유리수
유리수요.
유리수로 바꾸겠다, 이런 의미야. 뭔 얘기냐면 이런 거야. 쓱 루트 3분의 6 이런 게 있어. 분모에 뭐가 있어?
루트 4
루트 3이요.
루트 3이 있지. 저 루트 3을 분모에 있는 저 루트 3을 없애고 싶다 이거야.
네.
오케이? 그래서 없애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분수의 성질, 분자 분모에다 같은 수를 곱하거나 같은 수를 나눌 수 있어요. 몇을 곱하면 루트 3이 사라지니?
루트 4
그지?
루트 3이요.
분자 분모에 똑같이 루트 3을 곱하겠다, 이런 의미라고. 오케이? 그럼 분모는 뭐가 돼?
6 대 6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은
1.
1.
3이 되죠.
아,
에?
아.
아, 네.
아,
아.
에라이 진짜.
아, 맞네.
헷갈려?
1이 안 되지?
다음 분자는 어떻게 돼요? 6 루트 3이 되죠.
6 루트 3
그 다음 뭐 해야 돼? 약분해야겠지?
약분해요.
3
스륵, 뿅, 약분 이렇게. 그럼 마무리하면은 2
2 루트 3.
2 루트
루트 3이구나. 이렇게 처리해야 한다. 오케이? 심심하니까 조금 딴짓을 좀 해보면 이런 게 이제 또 나오는데 루트 24분의 루트 몇을 할까? 56 이렇게 해볼까? 56 이렇게. 그럼 이제 분모에 있는 저 루트 24를 없애겠다고 분자 분모에다 몇을 곱할 거야?
루트 24.
를 곱하면 계산이
아니.
접해줘.
헷갈리죠.
좀 그지 같아지죠.
루트 8?
그죠? 그래서 두 가지 제안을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제안은 뭐냐면은 바꿔라.
에?
그지? 루트 24는 몇으로 변형이 돼?
2루트
2 루트 6.
2 루트 6이라고 바뀌죠.
6
루트 56은 몇으로 바뀌어?
4루트
4 루트 7.
4루트 4?
2 루트 14 아니야?
4루트 4루트 3 아닌데?
에,
2 루트 14 아닌가?
2 루트 14지.
2루트 14예요?
2 루트 14 이렇게 되지 않니?
네.
그치? 이렇게 바꿔라 하는 게 이제 선생님의 첫 번째 제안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약분을 좀 해라.
2랑 2
이끼리 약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약분하면 어떻게 돼? 스륵 3 스륵 7 되니까 어떻게 될까?
3 7
이게 루트 3분의 루트
루트 3 루트 7
아, 저렇게 돼요?
7 이렇게 바뀌잖아.
응?
저렇게 2씩 저렇게.
얘네끼리 지우고 얘네끼리 지우고.
아,
루트는 루트끼리 약분하고 루트 앞에 있는 건 루트 앞에 있는 것끼리 약분하고.
그러면 그냥 처음부터 8로 약분하면 되잖아요.
여기서 애초에 8로 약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맞아요. 애초에 얘를 루트끼리니까 루트끼리 약분을 해버리는 것도 가능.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몇 분의? 3분의 루트 7.
7,
요것도 당연히 가능한 거야. 그게 더 빠르죠.
네.
그 얘기 하려고 했어. 동의가 됩니까? 그 상태에서 어떻게 하는 거야?
네.
그 상태에서 분자 분모에다가 몇을 곱해야 돼?
루트 4.
3.
루트 3을 곱해야 되죠. 우리 목적 의식을 갖자고. 누구의 유리화야?
분모에
분모의 유리화니까 분모에 있는 저 루트 3을 없애는 게 우리의 목적인 거야. 동의가 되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다? 3분의 루트 21이 되고, 선생님 분자에 있는 거는요?
루트 21.
그건 상관없어. 알겠지? 우리의 목적 자체가 뭐라고? 분모의 유리화라고. 분자는 뭐가 되든지 상관이 없다. 좋습니까?